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부마항쟁의 주역 자랑스러운 부산 시민 여러분, 저는 부산 사후에 거주하는 강석종 목사입니다. 종북 주사파들이 자유 대한민국을 허물어 공산화를 진행하는 것을 뻔히 보면서도 이를 방관하고 침묵하는 대가는 실로 끔찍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 방관하고 침묵할 수가 없어서 마이크를 잡게 되었습니다. 이 대한민국은 72년 전 이승만 대통령에 의해 1948년 8월 15일 세워졌습니다. 전 세계의 그 어떤 나라에도 없는 건국의 4대 기둥인 건국 설계도를 그렸습니다. 첫째는 자유민주주의, 둘째는 시장경제, 셋째는 한미동맹, 넷째는 기독교 입국론입니다. 이 설계도대로 박정희 대통령이 집을 지은 결과 우리는 세계 10대 나라에 우뚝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 탄생한 100여 개의 신생 독립국 중에서 가장 성공적으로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룩한 나라입니다. 만약 이승만 대통령이 없었다면 대한민국은 없었고, 박정희 대통령이 없었다면 경제 발전은 없었습니다. 김일성이 없었다면 6.25 동족 상장의 비극은 없었고, 김대중이 없었다면 북핵은 없었습니다. 존경하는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민주평화론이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세운 대한민국의 4대 기둥 중에 하나인 정치적 자유민주주의는 우리나라의 항구적인 평화를 가져올 수 있는 유일한 대안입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 간에는 서로 전쟁을 하지 않는다는 국제정치 이론인 민주평화론은 대한민국의 평화를 향한 방향과 좌표를 명확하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이웃 국가이면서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멕시코와 캐나다는 미국으로부터 어떠한 군사적 위협을 느끼지 않지만 중국과 북한과 인접한 한국, 일본, 대만 등과 과거 소련과 인접한 유럽 국가들은 하나같이 커다란 군사적 위협과 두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 차이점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인접한 국가가 자유민주주의 체계냐 그렇지 않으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공산주의 주사파 정권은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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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애원, 문장은 청와대에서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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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는 반만년 역사 동안 적게는 900회, 많게는 1300여에 이르는 크고 작은 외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역사에서 67년 동안 단 한 번도 외침을 받지 않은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1953년 7월 27일 6.25 한국전쟁 정전이 조인된 이후부터 지금까지입니다. 이 평화는 당시 인당 국민소득 67달러에 불과했던 세계 최빈국 한국이 당시 최강대국으로 떠오른 미국과 국가 대 국가로 대등하게 맺은 고래와 새우의 동맹이라고 하는 한미동맹 덕분입니다. 한미동맹 이후로 우리는 역사상 처음으로 67년 동안이나 전쟁 없는 평화 속에 전 세계에서 전무후무한 산업화의 기적을 일으키며 세계 10대 경제대국으로 우뚝 올라설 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오늘의 세계 10대 경제 강국으로 일으켜놓은 대반석이 바로 한미동맹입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 반만년 역사 속에서 최고의 전략과 정책을 꼽는다면 주저할 필요도 없이 한미동맹입니다. 이 한미동맹은 끝없는 외침과 전쟁의 비극 속에 살은 우리 민족에게 처음으로 전쟁 없는 평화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한미동맹이 결성된 1953년 10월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은 그 이전 세대가 겪은 일제 식민 지배와 1, 2차 세계대전과 6.25 전쟁 등 비극적 전쟁의 참화를 겪지 않고 전쟁 없는 평화라는 축복 속에 살면서 그 속에서 자유의 가치를 발전시켜 오늘의 번영과 안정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강력한 정쟁 억지력을 발휘해온 한미동맹은 무력 적화 통일 개함을 노리고 있는 북조선의 침략 야욕을 좌절시키고 동족 산장의 비극이 재발하는 것을 막아주었습니다. 어찌 보면 한미동맹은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2200만 북한 동포들도 살려준 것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도 튼튼한 한미동맹의 뒷받침으로 계속해서 평화의 축복 속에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또다시 전쟁의 비극을 겪게 할 수는 없습니다. 남북 통일이 된다 해도 중국과 러시아, 일본이라는 강대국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한미동맹은 어떠한 경우에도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어느 정권이 들어서더라도 한미동맹은 흔드는 것은 바로 대한민국의 기둥을 흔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자랑스러운 품화항쟁의 지역 부산 시민 여러분, 공산주의 추동자 주사파 정권은 이 땅에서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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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애문 문장을 청와대에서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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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미동맹이 무너지면 대한민국은 순식간에 북조선의 핵공포의 노로 전락할 것이며 120년 만에 다시 주변 강대국인 중국과 러시아와 일본의 투전판으로 변할 것이며 외국의 투자가 순식간에 빠져나가 경제는 순식간에 불려올 상황을 맞게 될 것입니다. 한미동맹은 어떠한 경우에도 놓을 수 없으며 끊을 수 없으며 포기하거나 버릴 수 없는 대한민국의 핵심 이익이자 강력한 기둥입니다. 1953년에 맺은 한미동맹은 6.25 한국전쟁을 극복하고 자유를 지켜낸 이승만 대통령의 최고의 안보 전략이며 한미동맹은 대한민국이 외국과 맺은 최초의 군사동맹이며 지금까지도 유일한 동맹조약이며 우리 민족 사이에서 가장 위대한 군사동맹이며 단군 이래 우리 민족이 처한 최고의 국가 전략입니다. 북조선은 주장이를 미군이 남한을 강점해 민족 통일을 막고 우리나라를 경제적으로 수탈한다고 하지만 대한민국의 국가적 성공과 성장은 미국의 안보 지원과 경제 지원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든든한 군사 안보와 경제 번영의 토대가 된 한미동맹이 지금 67만의 최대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한미동맹의 위기는 곧 대한민국의 위기 신호입니다. 한미동맹을 맺은 이후로 대한민국은 전쟁이 한 번도 없었으며 주변국들로부터 단 한 차례도 외침을 받지 않는 긴 평화의 시대를 누려왔으며 경제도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주사파 정권은 종전선언을 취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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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미동맹을 더욱 강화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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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애문 문장을 청와대에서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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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릿고개 굶주리면 박정희 대통령 때 없어졌고 간첩 잡자는 말은 김대중 노무현 때 없어졌습니다. 1970년대 중반까지 대한민국은 북조선보다 못 살았습니다. 6.25 전쟁 때 북조선은 탱크를 앞세워 쳐들어왔지만 국군은 소총과 삽자를 들고 대항했습니다. 전교조와 주사파들에 의해 세뇌되고 선동된 사람들이 주한철수를 외칩니다. 장예문은 자신의 임기 중에 반드시 전시작전 지휘권을 가져오겠다고 합니다. 종전선언을 하자고 합니다. 전 세계 미군 기지들 중에서 가장 많은 병력이 주둔하고 있는 독일과 일본이 있습니다. 독일이 자주 국방 능력이 없어서 미군을 주둔시키고 있습니까? 일본이 뭐 때문에 미군을 주둔시키고 있겠습니까? 일본과 독일이 바보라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까? 일본과 독일이 미군을 붙들고 있는 분명한 이유는 그것이 자국이 경제적으로도 군사적으로도 살 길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나라에서 미군 철수를 외치는 자들이 있습니다. 미군이 철수하면 자주국방은 당신들이 지킬 수 있습니까? 당신 자식들이 지킬 수 있습니까? 당신들이 후손들까지 내려가기도 전에 지금으로부터 110년 전에 1910년 조선이 세계 지도에서 사라졌던 것처럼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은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대신 북조선에 합류된 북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나라에서 공산주의 주자 주사파 정권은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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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교조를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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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 통합적인 종전선언을 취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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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미동맹을 더욱 강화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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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애문, 문재앙은 청와대에서 방을 빼라! 방 빼! 방 빼! 방 빼! 방 빼! 존경하는 자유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자랑스러운 품화항쟁의 주역 부산 시민 여러분, 청와대에 있는 문재앙의 정체가 무엇인지 바로 알고 있습니까? 대한민국에 태어난 사람들은 이승만 대통령의 혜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세우지 않았다면 우리는 북조선 김일성 수령님을 모시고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로 치닫고 있습니다.
더구나 대다수 국민들은 그의 후보 시절이나 취임사에서 낮은 단계의 연방제 통일이니 촛불혁명이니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말할 때 그가 촛불로 정권을 잡았으니 이제 더 살기 좋은 나라로 만들어 가겠다는 상투적인 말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3년 반이 지난 지금 그는 그가 했던 말들을 향해 거침없이 질주하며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 나라를 향해 현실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 나라는 바로 북조선과의 낮은 연방제 통일 국가입니다. 그 전 단계로 사회주의 국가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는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을 인정할 수 없으며 대한민국을 해체해서 북조선에 갖다 바치려고 합니다. 이 정권은 입으로만 민주, 인권, 평화, 노동, 공정, 법치를 외쳤지만 이들이 말한 민주는 독재적 반헌법 인민민주주의였으며 이들이 말한 인권은 세계에서 가장 지옥 같은 북한 인권에 찍소리 못하는 가짜 인권이었으며 이들이 말하는 평화는 중국과 북조선의 머리를 박고 꼬리를 흔드는 항복이었으며 이들이 말하는 노동운동은 연봉 1억 받는 대기업 노조 민주노총 공무원 노조의 기득권 지키기 운동이었습니다. 이들이 말하는 공정은 조국 사태였으며 이들이 말하는 법치는 살아있는 권력에 수사하겠다는 검찰의 팔다리를 자르고 중국 공안 독일 나치의 게슈타포와 같은 공수처 설치였으니 결국 이들의 목적은 중국과 북조선의 공산 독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사파 정권의 하수인 장희문, 문장은 물러나라!
물러가라!
물러나라!
물러가라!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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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희문 가짜 대통령 문재인은 청와대에서 방패!
방패!
방패! 방패! 방패! 촛불 선동과 사기 탄핵으로 가짜 대통령이 된 문장이 말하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나라는 북조선과의 낮은 단계의 연방제인 공산주의 체제를 뜻하며 생지역의 북한 김일성 주체 사상의 변종 공산국가를 뜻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동안 문재인의 발언과 행동들을 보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지난 6월 6일 현충일 추념사에서 6.25 때 국가를 위하여 순국한 전사자들 앞에서 6.25의 3대 전범인 김원봉이 이끌던 조선의용대가 국군의 뿌리라고 했습니다. 또한 작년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식에서 간첩 신영복을 자신이 가장 존경하는 사상가라고 말했습니다. 그 자신의 부인을 시켜 소득의 간첩 윤희상의 모시에 동백나무로 참배시켰습니다. 도대체 문재인은 왜 이런 사람들만 존경합니까? 대한민국 주사파의 원조 이영희를 존경하고 한국 전역의 중공군을 파견한 모택동을 존경하고 베트남을 공산통일한 호치민을 존경하고 국가 전복기도로 상을 선고받았던 신영복을 사상적 서승으로 존경하고 임정시절의 공산당 활동을 한 김원봉을 존경한다고 자신의 입으로 말했고 자서전에서 글로도 했습니다. 이영희, 모택동, 호치민, 신영복, 김원봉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것은 모두 다 공산주의자요 빨갱이들입니다. 자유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존경할 사람이 없어서 이런 사람들을 존경합니까? 도대체 이 사람을 어떤 사람이라고 해야 하겠습니까? 그도 결국 공산주의자요 빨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대한민국 헌법을 부정하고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건국일을 부정하며 헌법을 개정하여 낮은 단계의 연방제를 통하여 북조선 체제로 가려는 의도를 만천하에 드러내었던 것입니다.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자랑스러운 부마항쟁의 주역인 부산 시민 여러분, 지금 이 나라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것을 아십니까? 그러므로 주사파 정권의 하수인 장애문, 문장은 자리에서 떠나야 합니다. 장애문 가짜 대통령, 문장은 차에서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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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파 정권의 하수인 장애문, 문장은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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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자랑스러운 부마 항쟁의 주역인 부산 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의 더불어라는 말의 뜻을 바로 알고 있습니까? 장애문, 문장은 민주당 대표 시절 2017년 1월 신영복 일주기 추도식에 참석해 신선생은 더불어민주당의 더불어라는 당명을 주고 가셨습니다. 선생의 더불어 숲에서 온 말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더불어라는 뜻을 아십니까? 더불어라는 이 말은 함께 일하고 함께 나누는 공산주의라는 뜻입니다. 북조선의 김일성이 세계와 더불어라는 8권의 에세이집을 출간했습니다. 통일당 간첩의 도덕 신영복도 김일성을 따라서 더불어 한 길, 더불어 숲이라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남로당 간부여 간첩으로 구속된 손용우의 딸 국회의원 손혜원이 더불어민주당이라는 당명을 제안해서 더불어민주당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연이겠습니까? 이번에 조국의 불법과 탈법, 가족비리, 친척비리 청문회에서 조국이 자기는 사회주의자라고 강남의 좌파라고 밝혔는데 당 차원에서 그를 보호하고 강변한 것을 보면 더불어민주당이 공산당이라는 것을 온 국민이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된 자들이길래 800만의 사상자를 내고 1000만 명의 이산가족을 만들고 칼기 폭파, 아웅산 테러, 연평도 해전, 천안함 폭침 등 수백만의 사상자를 내고 핵을 만들어 대한민국을 위협하는데 공산주의를 좋아합니까?
여보세요? 뭐냐?
그러면 그들은 당연히 북조선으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건 나중에 알라딘.
더불어는 이처럼 공산주의요, 사회주의요, 자유민주주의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문재인과 조국의 실체를 바로 알고 더불어민주당의 실체를 확인했습니다. 두 번 다시 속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자유 대한민국에서 주사파를 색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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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물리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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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불어민주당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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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 대통령 장애인 문재인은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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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예.
예.
아유, 수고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넘기고 또 하겠습니다.